반영하는 색다른 용어의 출현들이다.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그렇게 새롭게 만들어지는 용어 가운데 무슨 무슨 사회, 무슨 무슨 사회 이런 용어들이 다수 있습니다. 작년 유월 달에 책 한 권이 출판이 됐는데 제목이 사회를 말하는 사회, 이런 책입니다. 이제 이 책은 그렇게 무슨 무슨 사회, 무슨 무슨 사회 이렇게 이름이 붙어 있는 용어들을 소개한 그런 책들을 아주 집중적으로 간략하게 소개해 놓은 그런 책들이지요. 그 책을 보니까 거기 등장하는 용어들이 무려 삼십 개, 서른 개 이르게 됩니다. 몇 가지 예를 들어보면 이런 식입니다. 위험사회, 이 시대는 위험사회다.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분노사회, 과로사회, 탈감정사회, 피로사회, 탈신뢰사회, 승자독식사회. 뭐 이름만 들어도 무슨 얘기를 하려는지 여러분 아시겠지요? 그 되게 부정적인 이미지가 담겨있는 용어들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뭘 알 수 있겠습니까? 그만큼 이 시대에 특별히 앞길이 창창한 젊은이들이 희망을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있다 하는 겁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교회의 사명에 대해서 묻게 됩니다. 이런 시대에 과연 교회가 할 일, 해야 할 일은 어떤 것일까 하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렇게 말씀했어요. 말씀의 구조가 참 오묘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믿음 때문에 소망이 있게 되고 소망이 있기 때문에 사랑하며 살 수 있게 된다 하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고백하는 믿음이 진실한 믿음이라면, 진짜 믿음이라면 그 믿음 때문에 반드시 소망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믿음에 기반을 둔 소망 때문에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진정한 사랑을 실현하며 살 수 있다, 그런 얘기죠. 그런데 여기 뭐라고 그랬는 거 아니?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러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항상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런 의미 아닙니까? 그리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믿음이, 믿음을 붙들고 살아야 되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 믿음 때문에 소망을 가질 수밖에 없고, 그 소망 때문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사랑하며 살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디에서도 사람들이 희망을 찾을 수 없다. 그래서 좌절하고 낙심하고 살아가는 이 시대야말로 교회의 시대입니다. 교회가 빛을 봐야 되는 시대죠. 교회가 할 일을 정말 많이 찾아야 되는 시대고, 교회가 해야 될 일을 할 수 있는 시대다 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교회가 주보에 세상에 희망을 전하는 교회다, 이렇게 방향을 잡은 것은 참으로 시의적절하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 구호를 볼 때마다 다시 한번 사명감을 강하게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카페 이름이 엘피스, 희망, 헬라말로 희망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 아닙니까? 거기 드나드는 사람, 특별히 수많은 젊은이들, 한 달에도 수천 명의 젊은이들이 그 카페를 이용합니다. 그 사람들에게 향기롭고 맛있는 커피를 전하는 것과 함께 희망을 전해줄 수 있다면 우리 교회가 이 시대에 얼마나 엄청난 역사를 감당하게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진정한 교회, 건강한 교회는 희망을 외치는 교회입니다. 진정한 믿음의 사람은 희망을 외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돼요. 이건 교회의 그리고 성도들의 본질적인 사명이다 하는 겁니다. 근데 그런데 문제가 그렇게 외치는 게 아무런 근거도 없는 막연한 외침, 막연한 위로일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이제 목회자로서 살아가면서 부딪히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곤란한 상황에 처해 있는 이들을 찾아가서 위로할 때 목사가 빈말로 그저 막연하게 위로를 전할 수 있다는 거예요. 힘내세요. 용기를 잃지 마. 아니, 누구는 지금 힘내고 싶지 않아서 이러고 있는 겁니까? 누구는 용기를 뭐 내고 싶지 않아서 이러, 이러고 있는 겁니까? 오죽하면 절망하고 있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도대체 뭘 바라보고 힘을 내라고, 뭘 붙들고 용기를 내라고 하는지 자기도 잘 모르는 채로 그저 막연하게 아, 힘내세요. 그러면 절망을 더 가중시키는 일이 되겠죠. 근거 없는 위로의 말은 사람을 더 낙심과 좌절 가운데 빠지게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지난번 부흥회 며칠 전에 가졌는데 그 부흥회 주제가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 시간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지 않았습니까? 계속해서 전해주신 메시지가 희망의 확실한 근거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전하는 희망은 그저 막연한 위로, 막연한 희망을 전하는 게 아니라 분명하고 확실한 근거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근거를 붙들고 희망을 얻어서 승리했던 그런 구체적인 간증들도 들으면서 은혜를 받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복음은 확실한 근거가 있기 때문에 복음인 겁니다. 이런 내용을 들으면서 은혜를 받았다면 그 내용은요, 우리만 알고 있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육 절에 보면 말하는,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지 않습니까? 열왕기하서 칠 장을 보면 그때 아람 왕 벤하닷이라고 하는 왕이 군대를 일으켜서 이스라엘을 공격합니다. 그래서 사마리아를 포위했습니다. 이 사마리아 성이 순식간에 지옥이 연출되게 된 그런 상황입니다. 끔찍한 상황이 벌어지게 되죠. 그때 이루어졌던 참상이라고 하는 건 이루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지독했으면 어머니가 자식을 삶아 먹는 일이 생겼습니다. 아주 지옥이지요. 근데 무슨 일 때문이었는지 갑자기 그 아람 군대가요, 하룻밤 사이에 철수해버리는, 급하게 철수를 해버리는 상황이 생겨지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급하게 철수를 했기 때문에 모든 물자를 그냥 놔두고 가버린 겁니다. 근데 그 시절에 나환자 네 사람이 있습니다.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있는데 이 나환자들은 다 진영에서 쫓겨나게 돼 있으니까 성 바깥에 사는데, 이 사람들 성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도 지옥이니 아, 이 나환자 누가 돌봐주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래 주거나 저래 주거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눈이 뒤집힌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아람 군대 진영으로 들어간 겁니다. 그냥 어차피 죽을 거니까. 근데 들어가 보니까 인기척이 없는 거예요. 먹을 것들이 지천으로 쌓여 있는 겁니다. 정신을 못 차리고 이 사람들이 하도 오래 굶었으니까 닥치는 대로 먹었죠. 그 먹고 즐기는데, 그러다가 이 나환자가 얘기합니다. 우리의 소위가 옳지 못하도다. 우리의 행위가 이거 옳, 옳은 게 아니다. 저 성 안에는 지금 지옥이 연출되고 있는데 우리만 이렇게 먹고 마시고 행복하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느냐. 그래서 그 소식을 사마리아 성에 알려주게 되는 거죠. 여러분, 굉장히 시사하는 얘기들이, 그 의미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데 침묵하는 게 이게 가당키나 한 일이냐. 그래서 지난번 부흥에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이런 내용으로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면 이번 세이레 새벽기도의 주제는 목, 목청껏 희망을 외치라, 이렇게 잡아야 되겠다, 그렇게 마음을 정했습니다. 우리가 세 주간 동안 전체 삼십일 절로 구성되어 있는 이사야서 사십 장을 구절마다 읽으면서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뚜렷한 희망의 근거와 그리고 사명을 확인하며 은혜를 받으려고 한 이유가 바로 거기 때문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사야서는 전체가 육십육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 구성된 이사야서 육십육 장 가운데 전반부라고 할 수 있는 일 장부터 삼십구 장은 분위기가 대단히 암울합니다. 그래서 문체는 그 문장의 그 형태는 아주 비난조로 되어 있습니다. 공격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향해서 그리고 열방을 향해서 경고와 훈계와 정죄와 심판하는 그런 내용으로 삼십구 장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사십 장에 들어서자마자 갑자기 무슨 우리 남북한의 경계선 같은 그 경계선을 넘어간, 넘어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갑작스러운 반전이 일어나는데 문체는 웅장하고 내용은 능력과 위로로 가득 차 있습니다. 시작, 그 부분이 시작되는 게 사십 장이거든요. 근데 이 사십 장에서 이사야는 그렇게 바뀔 수 있는 근거가 도대체 무엇인지를 낱낱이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이 사십 장 첫머리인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세 개의 동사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거기 위로하라고 하는 말이 나오고 마음에 닿도록 말하라고 그랬고 그리고 외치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위로하라고 하는 말 생각해 보세요. 영어 킹 제임스 버전을 보면 이게 이렇게 돼요. 너희는 위로하라, 너희는 위로하라. 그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랬는데 너희는 위로하라, 너희는 위로하라 계속해요. 복수형이 중복되어서 위로할 것을 강조하는 그런 형태지요. 여러분, 너희는 위로하라 그랬으니까 이게 당연히 이사야 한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단어가 아닙니다. 이사야 한 사람에게 지시하신 말씀이라면 너는 위로하라 그래야 되죠. 너희는 위로하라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너희란 여러 사람입니다. 그 너희가 누구겠습니까? 주님의 복음을 듣고 깨달아 알게 된 사람들. 그 사람들은 위로해야 될 사명이 있다는 겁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너희는 위로하라, 너희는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세상을 향해서 위로를 전하고 또 전해야 될 사명이 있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러시지 않았습니까? 내 백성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심판받아 마땅할 죄짓고 불의한 이 세상을 향해서 이건 내 백성이다 그러십니다.
이 세상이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우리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말할 것도 없고 주님을 알지 못하는 이 세상까지도 하나님의 백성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요한복음 일 장 오 절 말씀 보면 빛이 비, 어둠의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였다고 그랬고, 요한복음 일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 보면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데도 불구하고 그 백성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 진리의 빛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진리의 빛을 보지 못해서 어둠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상황이죠. 그래서 지옥 가운데 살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 죄의 권세를 다 무력화시켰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기 스스로 심판과 정죄 아래 살고 있는 겁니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쳐라, 그렇게 명령하신 겁니다. 그런데 뭘 말해야 그들의 마음에 가서 닿겠습니까? 무엇을 어떻게 말해야 마음에 닿겠습니까? 이 절 말씀 보니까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그렇게 외치라는 겁니다. 이게 복음인데 복음을 외쳐라. 노역의 때가 끝났다. 그 죄악이 이미 사함을 받았다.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다. 이렇게 외치라는 겁니다. 십자가 위에서 남기신 예수님의 말씀이 일곱 마디라 가상칠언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 가상칠언 가운데 마지막 말씀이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이 다 이루었다고 하는 말씀이 헬라말로 테텔레스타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이 테텔레스타이라고 하는 말은 상거래에 사용되는 용어입니다. 누구에겐가 돈을 꾸지요. 그러면 현금 보관증, 뭐 차용증 이런 걸 쓰게 돼 있죠. 도장 찍습니다. 그 차용증을 그 빚준 사람이 갖고 있으면은요, 빚진 사람은 그 차용증이 그 사람 손에 있는 한 죄인입니다. 종노릇 하는 거예요. 거기 묶여 있습니다. 빚을 다 갚잖아요. 그러면 그 차용증에 이제 뭐라고 쓰는 거 아니? 그 당시에 테텔레스타이, 지불 완료, 이렇게 씁니다. 그 차용증을 손에 딱 받잖아요. 그러면 이제 죄가 사라진 거예요. 이제 그 사람 앞에 눈치 볼 것도 없고 주눅들어 살 이유가 없는 겁니다. 지불 완료, 도장 딱 찍으니까 돈 다 갚았다. 한 번은 제가 어떤 집사님 댁에 심방 요청을 받고 저녁에 찾아가서 예배를 드렸어요. 근데 이 양반이 그런 고백을 하는 겁니다. 저는 갈 때 그 내용을 몰랐어요. 목사님, 오늘이 저희 가정에는 대단한 날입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세요. 여러 해 동안 이 사업의 어려움을 겪어서 부채를 짊어지고 허덕허덕 했는데 오늘 그 빚을 다 갚았습니다. 이거 뜻하지 않은 큰 빚을 지고 고통 속에 살면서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생을 했습니다. 부인 집사님, 이 사람하고 저하고 뭐 그 고생이라는 건 이루 말할 수 없는데 오늘 그 빚을 저희가 다 갚았습니다. 너무나 감격스럽고 감사해서 목사님 모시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빚을 지고 있는 동안 목사님 오시라고 심방받고 이럴 여유조차 없었습니다. 우리가. 아, 그 고백을 하는데 눈물이 핑 돌고 너무너무 감격스러워요. 여러분, 저는 그 심정을 너무나 잘 압니다. 제가 서울에서 부목사 하다가 철원 중앙교회라는 데로 담임 목회를 나갔는데요. 빚더미에 앉아있는 교회로 갔습니다. 과연 이 빚을 갚을 수 있을까? 그 빚에 허덕허덕 됐습니다. 아, 주일날이면 뭐 빚쟁이들이 그냥 아예 교회 와서 헌금째로 가져가겠다고 그래요. 예배당 압류당해가지고요, 태권도장으로 쓰겠다고 집 보러 오고. 그런데 이걸 죽자고 갚았는데요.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막 빚을 정리하는데, 아, 사채 빚 한 덩어리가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 빚을 꺼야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데 이자만 겨우 갚을 뿐이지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근데 그때 한 청년이 군대에서 하사관으로 군 생활을 하다가 제대를 하게 됐는데 퇴직금, 그 청년으로서는 상당히 큰 덩어리의 금액인데 그걸 빚 갚으라고 헌금을 해주고 갔어요.
이 돈을 막 쓸 수가 없는 겁니다. 너무 귀한 헌금이라. 그래서 이, 이 헌금을 붙들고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요. 이걸 종잣돈으로 해가지고 여전교에서 무슨 그 적금 든 거 그거 대부도 받고 이렇게 저렇게 끌어서 이렇게 이렇게 동원해서 만들어 보니까 세상에 아, 그 덩어리를 갚을 수 있게 된 겁니다. 사채 준 분에게 가가지고 그 덩어리를 탁 갚았잖아요. 그래서 지불 완료 받아왔습니다. 다 이루었다. 헬라 말로는 안 써, 안 써 있어요 거기. 근데 지불 완료 딱 받아왔어요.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잠이 안 오는 겁니다. 그 자리에 누워서 뒤척뒤척 간, 얼핏 잠들었는데 옆자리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무슨 소린가 깨보니까 저희 집사람이 옆에서 일어나서 훌쩍훌쩍 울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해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못 갚을 줄 알았는데 이건 돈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는데 언제 그런 일이 생길까 꿈에 생각도 못했는데 하루아침에 이렇게 끝나게 해주셔서 지불 완료. 정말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라도 큰 소리로 외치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우리 빚 다 갚게 됐어, 이렇게. 여러분, 삼십구 장까지 진행되어 왔던 그 절망적인 상황을 그려보세요. 어디를 봐도 심판과 절망의 그림자뿐 아무런 소망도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선언해 주시는 겁니다. 여호와의 손에서, 하나님께서 처리해 주신 겁니다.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다. 다 이루었다. 끝났다. 지불 완료됐다. 여호와께서 그 받을 벌을, 너희들이 받을 벌을 배나 받아주셨다. 너희는 내 백성이다. 내 백성이라서 내가 다 갚아주었다. 지불 완료. 끝났어. 이제 더 눈치 보고 살 필요가 없어. 십자가 위에서 당신의 생명을 주셔서 값을 다 치루었으니까 너희는 이제 지불 완료야. 빚 다 갚았어. 여러분, 아니 그런 소식이라면, 그만한 소식이라면 마음에 닿도록 외칠만 하지 않습니까? 목청껏 외칠만한 일 아닙니까? 우리는 지금 매일 매순간 그 복음을 마음속에 닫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입술로 고백하고 사는 사람들 아닙니까? 우리가 고백하고 있는 믿음이 어떤 것입니까?
우리가 매일 매순간 사도신경 고백하고 있는 내용이 어떤 것입니까? 붙들고 사는 성경책에 담겨있는 내용이 도대체 어떤 겁니까? 다 그런 내용 아닙니까? 그러니 스스로에게도 이웃에게도 세상을 향해서도 왜 그렇게 절망하며 사냐고, 왜 그렇게 낙심하며 사냐고. 이제는 노역의 때가 끝난 거라고. 그동안 마음고생 참 많았는데 이제 다 끝났다고. 충분히 위로할, 위로할 만한 그런 내용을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파수꾼 세 명, 사명을 주셔서 세우셨다. 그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파수꾼은요, 경고하는 사명도 있지만 마음에 닿도록 위로하며 외치는 사명도 있는 겁니다. 안심하고 자라고 지키고, 우리가 지키고 있으니까 파수꾼 아닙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메시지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을 향하여 만나는 사람 사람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심령마다 목청껏 외칠 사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지불 완료됐다. 걱정하지 말라고. 사명자들인 우리를 향해서 오늘 새벽 하나님께서 사명을 일깨워 주세요. 너희는 위로해라. 너희는 내 백성에게 위로해라. 지불 완료됐다고 위로해라. 그동안 감당하지 못하고 살았던 우리의 믿음 없음을 고백하면서, 주님, 이 절망의 시대에 이 교회가 있어서 살맛이 난다고 외칠 수 있게 우리의 사명을 북돋 깨닫게 하시고 또 감당하며 살 수 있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간절히 기도하십시다. 세상의 희망으로 불비쳐 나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시고 성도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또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고 말씀을 듣는 가운데 힘을 얻어 사명 감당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해 주옵소서.